오케이, 합시다. 어떻게? 쌍시옷, 우, 받침은 시옷, 술이죠. 그리고 얘는 저, 란, 사. 오, 마스터 하는 건데. <laughs> 삼성, 숫. 그리고 쌍시옷에다가 오, 미음. 그리고 왜 목소리 안 나오지? <laughs> 예, 그래서 쌍시옷에다가 오, 미음, 소음이죠. 그리고 계산할 때 저, 항상 자음부터 풀어야 돼요. 그럼 저, 장, 생. 몇 성이에요? 평성, 솜, 솜. 그리고 우리는 4번 갈 건데 4번은 어렵지 않은데 손 많이 가요. 그래서 그리고 태국어 있잖아요. 말하기 할 때 이 4번은 웬만하면 거의 한 40% 많이 나오긴 해요. 그래서 친하게 지내야 돼요, 이 친구가. 이 4번은 จอจาน ชอชิง ชอช้าง ซอโซ่ สอศาลา สอฤาษี สอเสือ 말고 다른 자음 뒤에 러르하거나 러링 있으면 앞 자음, 앞에 있는 자음 으 넣어주고 성조는 앞 자음에 따라요.
네. 근데 여기 꼭 알아야 하는 거 하나 있어요. 계산할 때 러르 러링이잖아요. 성조 계산 안 해요, 얘는. 얘 빼서 계산해요. 얘 빼서 계산해요. 그래서 좀 볼게요. 볼게요. 그럼 여기가 앞차하면 뭐예요? 쌍비읍이죠. 쌍비읍. 이렇게. 그럼 플러스니까 플러스면 다음에 나머지 리을 아 이렇게 나왔죠? 그리고 아까 선생님 얘기해서 얘는 빼서 성조 계산하라고 했죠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야 돼요. 얘 안 하고. 그래서 중, 장. 어떻게 돼요? 평성, 블라. 네. 나머지 두 개.
할까요? 어떻게 해요, 얘는?
푸야.
앞참에 프. 그죠? 프. 그럼 나머지 해결해야죠. 그럼 리을, 어, 이, 야 어디 있어? 끝에가 핵추가 아니고 받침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이예요. 그래서 계산 때도 세 개죠. 예, 예, 예. 그래서 저, 장, 생. 저장생. 그럼 저장생 몇 성? 평성. 프로이. 이렇게. 그리고 뒤에는 그죠? 맞아요. 끄룽. 끄룽. 성조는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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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단생 평성 끄룽. 오케이. 잠깐만. 오케이. 5번 갈게요. 5번. 5번은 어떻게 하냐면 จอจาน 서사라 서스야 뒤에 러르아 있으면 그냥 없는 걸로. 선생님들이 이거 없는 걸로 하면 왜 넣어줬죠? 나도 몰라. 이거 법칙이야. 그래서 จอจาน 서사라 서스야 뒤에 러르 있으면 이 러르는 거 없는 걸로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얘는 그냥 없애. 그럼 그대로 상시읒 이, 이응. 성조는요? 얘는 중, 단, 생, 형성, 징. 나머지 두 개.
금방 끝났겠네. 성조 그 예외법. 오늘 한 1시간 정도, 1시간 반 정도 이거 하고 풀고 그 이제 말하기 할 거예요, 오늘.